일 번에 해가 없대요. 일 번에 해가 없어. 그럼 봐보자. 삼 에이 마이너스 비의 x는 a 더하기 삼 비인데 얘가 해가 없다라는 거야. 그럼 얘가 어떻게 생겨야 해가 없을까? 생각을 해보자. 한쪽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여기가 얘는 항상 그럼 영이네? 그럼 여기에 양수가 오면 해 무수히 많지. 이런 케이스는. 그쵸? 여기는 항상 어떤 걸 집어넣어도 영이잖아. 양수보다 영이 작잖아. 그치? 그러니까 해가 무수히 많은 케이스야. 그러면 해가 없다? 얘가 음수면 되는 거잖아. 그쵸? 아, 얘가 음수면 뭘 집어넣어도 해가 없어. 이거 만족하는 애는. 마삼을 집어, 여기다 삼을 집어넣어도 음수보다 작아? 안 되잖아. 이게 영인데, 여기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아, 이렇게 돼야 되겠네. 해가 없으려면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자, 첫 번째 삼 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이 돼야 되고요. 그쵸? 두 번째 a 더하기 삼 비는 음수가 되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아, 여기에서는요, b는 삼 에이랑 같아요. 라는 게 나오고요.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됩니까? b는 삼 에이. 여기다가 삼 에이를 집어넣으시면 구 에이 더하기 a, 십 에이가 영보다 작다, a가 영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죠. 그쵸? 아, a가 영보다 작아요. 당연히 b도 영보다 작겠죠. 삼 에이도 영보다 작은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을 갑시다. 이 번. 자, 뭘 구하래요? a 더하기 이 비의 x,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의 해를 구하래요. 자, 이 비가 얼마입니까? 이 비. 자, 이 비는요, 육 에이야, 육 에이. 그쵸? 육 에이, A, 칠 에이, X. 오케이. 삼 비는요, 삼을 곱하니까 구 에이야, 구 에이. 이게 구 에이라고요. 마이너스 칠 에이네. 이렇게 된 거네. 그런데 A가 여-, 음수니까 칠 에이도 음수라고요. 그럼 칠 에이로 양변을 나누면 칠 에이가 음수잖아. 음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반영 바뀌겠지. 돼요? 자, 그러면 칠 에이로 나눴어요. 자, 그러면 여기는 x만 남을 거고 부등호 반영 바뀌고 칠 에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겠죠. 돼요? 이제 돼? 자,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이거의 해는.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.